리더님 땀 뻘뻘 흘리시고 계세요. 건강을 사랑하는 모임 건사모 봉사를 함께하면서 친목을 돈독히 하고 있습니다.
의성산불 확산으로 인해서 제가 하는 농장도 피해가 많았었어요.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시고 또 와서 봉사도 해주시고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저도 갚으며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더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참가해서 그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화이팅!
아우, 맛있는 떡을 가지고 오셨네요. 건사모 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호박떡 먹어보겠습니다.
주희한테 받았어?
음, 호박을 씹는 맛이에요.
반가워요.
찰지고 쫄깃쫄깃. 아, 이 맛 강추하겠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건사모 마켓에서 만나보세요.
쑥으로 만든 찰떡이에요. 건사모 마켓에서 나온 거예요.
어머, 야, 건사모 마켓에서 후원을 많이 하셨네요.
프리미엄 디저트로 쑥으로 만든 찹쌀떡이에요.
내용물은 어떨지. 진짜 쑥이야. 완전 쑥이야.
내용도 아주 차지고 좋습니다.
어머, 하얀 건 뭐예요?
절대 굳지 않아요.
콩가루를 묻혀서 먹으면 훨씬 담백하고 고소하고 아주 맛있어요.